자, 안녕하세요. 할군TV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할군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 차오양공원. 제가 오늘 브이로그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차오양공원에 왔습니다. 차오양공원은 베이징시 차오양구에 위치한 아주 중국 최대 규모의 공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입장권을 샀습니다. 입장권은 1인당 5원입니다. 한국 돈으로 850원. 5위안 아주 싸죠? 아, 오늘 정말 날씨도 좋고 또 이 차오양공원 앞에 아파트에 배우 추자현 씨와 우효광 부부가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과연 추자현 씨와 우효광 씨를 만날 수 있을지, 그것도 한번 제가 운이 좋다면 만날 수 있을 텐데 지금 바빠서 못 볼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공원에는 가족 단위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네요. 아, 날씨가 참 좋습니다. 여러분, 저기가 추자현 씨 부부가 살고 있는 아파트예요. 저기 건물 중에 한 동에 살고 있겠죠? 와, 진짜 크고 웅장하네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미니 유람선을 탈 수가 있습니다. 와, 4인용 100원, 6인용 120원. 엄청 비싸네요. 와, 여기 보시면은 VR 체험도 할 수 있나 봐요. VR 체험 30원.
역시 비싸죠. 그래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오양공원에 오시면 놀이기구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 보시면은 100원만 내면 100위안에 8개를 탈 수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은 빛과 소리의 과학관. 이렇게 약간 초등학생 대상으로 하는, 예. 와, 여러분들 보십시오. 저기 사람이 매달려서 지금 고문을 당하고 있어요. 와, 재밌어 보인다. 저건 한번 얼마인지 한번 봐야겠어요. 한 명당 20원. 타볼까? 아, 갈등 때리네. 와, 롤러코스터 올라가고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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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여기 연예인이 있네요. 와, 대박이다. 소녀시대가 있습니다. 아, 와. 여러분, 저기가 조금 애들 노는 데 같은데 저기가 놀랍게도 화장실입니다. 참, 화장실을 벌레처럼 만들었네요. 여기는 엄청 넓은 광장입니다. 와, 와, 근데 여기 어디지? 지도를 보시면 이 별 표시한 부분, 아, Flower Square, 아니, Fireworks Square, 아, 리화광창, 리화광창 이네요. 리화광창. 엄청 크다. 와, 씨. 나 길 잃었는데, 씨. 여러분, 어떻게 갑니까? 그렇습니다.
아무 힘 없어. 와, 연날리기하고 재밌겠네요. 아, 시원하다. 이건 12위안입니다. 역시 공원 아니라서 확실히 비싸네요.
'Cause you are my girl.